결론부터 얘기를 드리자면은 어, 내가 셰프가 되는데 대학교를 나와야 되냐요? 대학교 나오셔야 됩니다. 이 년제, 사 년제, 사 년제 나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건이 되신다면은 요리를 하시면서 대학원도 나오셔야 됩니다. 사실 제가 브이로그 콘텐츠를 좀 나중에 하려고 그랬어요. 제가 내년에 이제 내년 십구 년도 삼월에 잠깐 캐나다를 가거든요. 동생이 결혼을 해서 그때 뭐 여행기나 이런 걸 조금 올리려고 좀 나중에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 자기 전에 그 구독자분 한 분의 중에 이런 질문을 하신 분이 계셨어요. 어, 요리사가 꿈인데 대학교를 가야 되냐, 어떤 대학교가 좋을까요? 뭐 이런 얘기를 하신 분이 계셔서 거기에 대해서 좀 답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정말 요리를 하시는 분들이 요런 테크 트리를 타고 올라가시면은 훨씬 더 좋은 경험을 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굉장히 망한 테크 트리거든요. 예. 저처럼 하시면 굉장히 고통받는 요리사가 되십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런 <laughs> 좀 그렇지 않을, 예를 들어서 승우가 이제 나중에 커서 요리사가 되면은 솔직히 안 했으면 좋겠지만 부모 입장에서는 그냥 엄마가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저는 뭐 뭘 하든 상관없는데, 혹시 뭐 주변에 요리사를 꿈으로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뭐 자녀분들 중에 요리가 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거나 그러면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도 많이 도움을 받았거든요. 만약에 제가 요리를 시작했을 때 이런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제 근처에 있었다면은 훨씬 더 계획을 잘 짜고 요리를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결론부터 얘기를 드리자면은 어, 내가 셰프가 되는데 대학교를 나와야 되냐요? 대학교 나오셔야 됩니다. 이 년제, 사 년제, 사 년제 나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건이 되신다면은 요리를 하시면서 대학원도 나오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 아, 망했다, 공부 못하는데 이런 어, 사실 중요한 거는 그 대학교를 나오고 나오지 않고 보다 먼저 정하셔야 될 거는 내가 어떤 종류의 요리 일을 할 거냐예요. 그러니까 요리가 그냥 요리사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매장에서 레스토랑에서 뭐 음식 만들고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요리를 전공으로 하면서 할 수 있는 일이 그렇게 얇지 않습니다. 아주 기본적으로 제 케이스부터 먼저 얘기를 해드릴게요. 저는 굉장히 망한 케이스고 저처럼 하시면 좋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천삼 년도에 이제 요리를 시작을 하고 지금 올해로 이제 십오 년, 십육 년 차 되고 있는데, 저는 이 년제를 나왔거든요. 칼리지를 나왔죠. 저는 캐나다에 있는 토론토에 있는 조지 브라운이라는 데에서 이제 이 년제 호텔, 호텔 경영학, 호텔 매니지먼트 그거를 하고 이제 취업 전선에 뛰어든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사실 되게 일찍 요리를 시작했어요. 졸업을 안 하고 학교를 다니면서 요리를 했으니까. 근데 솔직히 저는 그때만 해도 야, 요리사는 기술직인데 현장 경력이 최고 아니냐? 그냥 무조건 가가지고 경력, 현장 경력 높은 사람이 짱 아니냐? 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은 사람이 최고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저는 결국은 한국에 와가지고 대학교를 다시 갔습니다. 물론 본교를 가지 못하고 저는 사이버로 들었어요. 사 년제를 들어야지 대학원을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대학원 공부를 쭉 꼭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현장직을 쭉 하실 거면 상관이 없는데 현장직도 십 년 이상 하실 거면은 사 년제 나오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할 수 있는 깊이가 훨씬 더 늘어납니다. 요리를 그냥 사, 오 년 해보고 아, 너무 힘드니까 그만둬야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대학교 안 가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요리사란 게 현장직 같은 경우는 특히 사십 대가 넘어가고 오십 대가 가잖아요. 현장에서 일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요리사라는 직종이 뭐 요새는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근무 시간이 길잖아요. 이십 대 때 열여덟 시간씩 일하는 것과 사십 대, 오십 대가 되고 나서 그 시간을 일하는 건 솔직히 체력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정말 티비에 나오는 생활의 달인 이런 데서 나오는 그런 달인분들 아니시면 체력적으로 굉장히 많이 힘들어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직업이기 때문에 돈을 버셔야 되잖아요. 그럼 출근을 하셔야 되는데 계속 현장으로 출근하시면 솔직히 수명이 줄어요. 저는 요리사들 중에 수명 긴 사람 많이 못 봤습니다. 모든 직종이나 다 그렇겠지만 요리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수명을 깎아먹는 직종이거든요. 본인이 사십 대, 오십 대가 되고 어느 정도 급여를 높게 받고 싶으시다, 좀 윤택한 삶? 이런 걸 원하신다 그러면 대학교를 가셔야 돼요. 사 년제 대학교 그리고 석사 과정이 없으신 분들이 현장에 아무리 오래 계셔봤자 연봉이 오천 넘기가 힘들어요. 그냥 단순히 레스토랑에서 셰프로 근무하시잖아요. 오천은 정말 정말 높은 수치예요. 보통은 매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중에 아무리 많이 받아봐야 사천오백이 거의 맥시멈이에요. 그냥 셰프로서 받을 수 있는 돈은 그게 끝이에요. 다른 걸 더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 부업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조금 더 내가 배운 거를 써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을 하셔야 돼요. 뭔가 강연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제품 개발을 하시거나 뭐 컨설팅 사업을 하시거나 이런 걸 하실 때 그런 학교에서 배운 것들, 정확히는 학교에서 배운 학문이 아니에요. 학교에서 배운 동문들하고 그 인맥이랑 그 여러 가지 사람들을 만났을 때 경험이 도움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되게 안타깝게도 어, 어떤 일을 하실 때 매장에서 근무하시는 게 아니라 뭐 어떤 프로젝트라거나 좀 더 다양한 일들을 하실 때 학력은 항상 걸림돌이 됩니다. 이거는 한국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에요. 외국도 똑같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제가 외국에서 그런 걸 느꼈거든요. 여러 가지 얘기하실 거예요. 그러면 대학교를 어디 나와야 되냐? 요건 좀 이견이 있어요. 근데 유명한 데 몇 군데는 얘기 드릴 수 있어요. 뭐 다니시는 분들은 당연히 다 아셨겠지만 어, 대한민국에서 사 년제 대학교 중에서 유명한 데는 크게는 세 군데가 있어요. 첫 번째는 경희대학교고요. 경희대학교 호텔조리학과인가? 제가 학교를 안 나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다현 아빠가 여길 나왔어요. 네, 엘리트입니다, 다현 아빠. 네. 그 다음에는 다현 아빠 동생이 나온 데가 이제 세종대학교예요. 네. 그 오빠 동생이 다 요리업계에서 일을 하는데 뭐 제가 지인이라고 추천하는 게 아니라 다 좋은 대학교를 나와서 그냥 그분들한테 많이 들은 얘기가 있잖아요. 그걸 얘기해 드리려고 지금 얘기를 드리는 거고, 어, 나머지 한 군데는 경기대학교입니다. 여기는 솔직히 대학교보다는 대학원이 훨씬 더 파워가 세요. 여기를 왜 얘기를 드리냐면은 이 세 곳에 나온 분들이 업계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루신 분들 중에 이 대학 세 군데 대학교를 나오신 분들이 있고, 어, 이 끌어주는 건 어디나 똑같습니다. 요리 업계라고 학연 지연이 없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여기도 실력으로만 맞부딪히는 곳이 아닙니다. 모든 곳이 다 그래요. 대한민국만 그런 게 아닙니다. 외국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저보다 나중에 입사한 애가 학연 지연으로 인해서 저보다 훨씬 더 빨리 진급하는 케이스를 외국에서 많이 겪었어요. 허다합니다, 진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유 때문에 학교를 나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괜찮은 포지션의 자리가 비잖아요? 이력서를 내가지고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어느 정도 미칠 수밖에 없어요. 특히 연구개발 업종에 이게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쪽에 일하시고 싶으신 게 희망이라면 가셔야 돼요. 가셔야 됩니다. 가시길 바래요. 저도 그런 걸 너무 많이 느꼈기 때문에 한국 와가지고 다시 갔어요. 제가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저에게 이 얘기를 해줄 수 있다면 저는 타임머신을 타고 가가지고 이 얘기를 할 겁니다. 뭐 첫 번째는 요리하지 말아겠지만 <laughs> 다시 가게 된다면, 어, 학교를 잘 선택해서 계획을 조금 차, 차근차근 짜서 시작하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음. 지금은 제가 너무나 하고 싶은 거를 잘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오는데 굉장히 많은 길들을 돌아왔어야 됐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어, 대학교를 가시는 게 좋아요. 가시는 게 좋고, 정확히는 어떤 대학교 이런 거를 추천드리기보다는 내가 나중에 요리를 해서 어떤 일을 할까? 단순히 매장에서 근무를 할까? 매장에서 근무를 해도 솔직히 자기가 레스토랑이 꿈이고 이런 데서 멈추시는 분들은 없어요. 이 업계에서 정말 꿈이 있으신 분들은 하고 싶은 게 점점 더 늘어나시거든요. 나중에는 꼭 다니시게 될 거예요. 지금 안 다니셔도. 그럴 바에는 다니실 수 있을 때 다니세요.
물론 나중에 다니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계획을 짜서 그렇게 하시란 거예요. 저는 회사를 다니면서 요리를 하면서도 공부를 계속했습니다. 사이버 같은 경우는 그냥 할 수 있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그렇게 해서 나중에 기회가 되실 때 대학원을 가시는 건 정말 좋아요. 여러 가지 일을 하실 수 있어요. 너무 길어지면은 안 되니까 짧게 정리를 좀 할게요. 단순히 그냥 현장에서 요리를 만든다는 느낌으로 시작을 하시면 십 년 정도 뒤에 삼십 대 후반, 사십 대가 되셨을 때 후회를 조금 많이 하실 거예요. 왜냐면 그때에 돼서 연봉의 폭이 그렇게 크게 상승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많이 배우신 분들이, 학력에 투자하신 분들이 당연히 훨씬 더 많이 벌겠죠. 근데 이 번다는 건 뭐 장인이 돼가지고 내가 레스토랑이 대박이 나면 많이 벌겠지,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조금 좀 여유로운 삶, 하루에 열여덟 시간씩 갈아넣지 않아도 되는 삶, 그런 거를, 어, 그런 게 종착역에 있으시다면 공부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사실 경험해보지 않고는 이런 정-, 조언들이 전혀 들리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갓 요리를 시작한 스무 살의 승우 아빠도 이런 얘기하면은 <laughs> 그거는, 그거는 너니까 그렇지 나는 훨씬 더 잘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 들거든요. 근데 가급적이시면은 사 년제를 나오시는 게 나중에 시간을 훨씬 더 절약하실 수 있어요. 시간이 제일 금입니다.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마세요. 당연히 뭐, 어, 이 년제나 아니면 그냥 학교를 안 가시고 바로 취업전선에 들어가셔서 경험을 하는 것도 시간 낭비는 아니지만 나중에 학교를 가셔야 되는 상황이 되면 후회하실 겁니다. 저는 후회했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요리를 시작하실 때 조금 멀리 보세요. 조금 멀리 보셔야 돼요. 단순히 매장에서 일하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진짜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그리고 솔직히 십 년, 이십 년 뒤면은 매장에서 일하는 요리사가 더 있을지도 의문이에요. 요새 뭐 사 차 산업에 대해서 얘기하거든요. 저는 솔직히 십 년 있다가 그 매장에서 일하시는 현장직 요리사들의 미래가 조금 어둡다고 보는 편이거든요. 물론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시대의 흐름이 그렇게 가는 것 같아서 저는 좀 불안하긴 해요. 그냥 단순히 현장에서 요리하는 것 말고 요리로 할 수 있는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다양하게 있으니까 조금 더 폭넓게 알아보시고 그거에 맞는 이제 공부 과정을 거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뭐 제가 드릴 수 있는 얘기는 요 정도인 것 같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상입니다.